오늘의 뉴스입니다.
지금부터 제38회 하계수련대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북 5도청 대강당에서 열린 발대식에는 차정열 청년회장, 조성원 중앙도민회장, 김중양 도지사, 김원진 상임고문, 박지환 상임고문, 송경복 부녀회장을 비롯해 시군민회장과 청년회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통일을 향해 한마음으로 단합해 나갈 것을 다짐하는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차정열 회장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아주 저희 청년연합회가 선후배 여러분들이 같이 화합하고 단결해서 더 나아가서 도민회가 하나 되는 그런 하계 수련대회가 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오늘 저희가 빗길에 조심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성원 도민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일세 어르신들이 피와 땀, 헌신적인 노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하계 수련대도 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2박 3일 동안 뜻깊고 마음에 충실하게 담아서 올 수 있는 그런 하계 수련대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다음은 김중양 도지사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애향 사업을 잘 전수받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김중양 도지사는 격려사에서 제38회를 맞은 수련대회에서 중앙청년회와 지방청년회 간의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2박 3일 동안의 수련 기간 중 각 시군 청년의 발전 방향, 그리고 어떻게 하면 청년의 당면 사항인 후계세대 육성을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하는 진지한 토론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예, 평안남도 청년회 화이팅 하겠습니다. 제가 평안남도 청년회 하겠습니다. 평안남도 청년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평안남도 청년회! 감사합니다.
제38회 평남중앙청년연합회 하계수련대회가 7월 26일부터 2박 3일간의 일정으로 강원도 고성군 소재 금강산 콘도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입소식에서 청년회 발전에 진취적으로 활동한 유공 청년 회원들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네, 빠르게 읽겠습니다. 공로패 이성하. 귀하는 평안남도 중앙청년연합회 하계수련회에 30년간을 한 번도 빠짐없이 참석하여 주시어 회원들의 귀감이 되었을 뿐 아니라 청년회원 상호간의 친목 도모에 적극적인 노력을 경주하여 청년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주신 노력에 감사드리며 전 회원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7월 26일 평안남도 중앙청년연합회 회장 차정열.
기념 촬영할게요. 네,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됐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이번 수련대회에서 3세대들이 모여 간담회를 갖고 후계세대 육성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회원 가족 간의 화목을 다지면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이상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